네, 안녕하십니까. 대한민국을 <laughs> 뒤흔들 관심종자라는 책을 들고 나타난 양수영 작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어, 이 관심종자라는 말답게 튀는 직업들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강사, 엠씨, 어, 광고 모델. 그럼 그걸로 주세요.
응? 오케이! 맛보면 헤어나올 수 없는 삼바의 맛이 온다.
작가까지 이렇게 다양한 직업들이 있는 것 같네요. 뭐 직업 하나만 가지란 법은 없으니까 여러 가지 하고 있습니다. 역사적으로 관심받았었던 사람들이 어떠한 행동을 했는지 우리가 벤치마킹을 좀 하자 이런 경우도 있지만, 제가 생각했었던 관심종자, 관종의 의미, 제가 생각했을 때 관종이라고 하는 것은 좋은 관종과 불편한 관종이 있는데요. 이 선을 좀 구분지어 가면서 역사적으로 또 현대적으로 해석을 해가면서 관심종자를 풀이한 책이 이번에 낸 관심종자입니다. 제가 사실 관종에 대해서 좀 책을 쓴 데는 어려서부터 관종짓을 참 많이 했어요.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질문을 했단 말이에요. 뭐 이거 아는 사람 저요! 저거 저요! 몰라, 뭔지 몰라도 막 하는 거야. 어. 막 하다 보니까 어, 이상하게 친구들 사이에서 어, 쟤 맨날 지가 발표하려고 그래. 뭐 제가 맨날 선생님 뭐 시선 독점하려고 그래. 그래서 불편한 시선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생각해보면 우리 너무 잘 알지 않습니까? 사람들은 질문하면서 성장을 하지 않습니까? 그리고 질문하는 게 굉장히 좋은 학습법이잖아요. 관종짓이라는 것들이 보면은 되게 공동체 안에서도 굉장히 도움이 될 만한 행동들을 하는 사람들인데, 단순히 그 사람이 범주를 벗어난다는 것만으로 손가락질 한다는 건 좀 문제가 있다. 그래서 관종을 좀 다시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좀 쓴 것도 있습니다. 인터넷 방송 비제이가 막 몸에 막 간장을 붓고 막 다리 막 깔리고 되게 비인격적인 행동들을 하는 사람들을 봤어요. 그 사람한테 투자되는 금액, 페이지를 만들면 거기에 팔로워를 늘려가지고 광고를 올리는 자극적인 걸 올려놔서 어찌됐건 관심을 끄는 거긴 한데 굉장히 반인륜적이잖아요. 그런 것들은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거죠. 불편한 관종인 거죠. 하지만 어, 관종짓을 하더라도 예를 들어 어, 이런 또 좋은 관종들이 있을 것 같아요. 버스를 타는데 우리 뭐 내릴 때는 인사를 잘 안 하는 것 같아요. 왜냐면 뒷좌석에 있고 잘 안 들리기도 하, 하니까. 하지만 내릴 때도 인사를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거기 있는 사람들한테도 조금 이단아 같은 관심받는 행동이기도 하지만 사회적으로 너무 좋은 거잖아요. 그런 행동들이 사회를 조금 더 좋게 만들어줄 수 있는 관심종자의 어떤 좋은 역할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또 해보면서, 관종짓은 사실 자신의 것을 하는 거에서부터 어, 발생이 되는 것 같아요. 자신의 것, 남의 것이 아니라 자신의 것. 그럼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 있는 거예요. 저는 핸드사인이 있습니다. 핸드사인. 저는 사진 찍을 때 어, 윙크를 하면서 좀 보기 흉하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하고 사진을 찍는 편이에요. 이응, 시옷, 이응을 형상화한 거거든요. 이게 뭐냐? 양수영이죠. 그래서 저를 각인시킬 수 있는 포즈를 계속 지속적으로 하는 거예요. 근데 이 포즈를 계속 하다 보니까 나중에 제 후배나 지인들이 저를 보면은 어? 아? 막 이렇게 어? 이게 이미 제 캐릭터가 돼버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들하고는 다르지만 자기의 어필을 할 수 있는 자신의 어떤 시그니처를 만드는 것들. 그 다음에 또 다른 한 가지가 있다면 어, 저는 초록색을 굉장히 좋아해요. 뭐 안경도 그렇고 시계도 그렇고 자켓도 그렇고 초록색을 좋아하는데 색깔에 대한 어필 같은 것도 조, 중요한 관종짓인 것 같아요. 왜냐면 자연스럽게 지나가다가 초록색을 보면은 어, 형 생각났어. 초록색을 보다가 어, 오빠 생각났어. 너 생각났어. 이렇게 생각을 자꾸자꾸 들도록 하는 거. 그들의 관심을 또 뺏을 수 있다라는 거. 그렇게 해서 쭉쭉쭉 자신을 관종으로 강화시킬 수 있는 변화라고 할 수 있겠죠. 그 안에서 가장 큰 보람이었다라는 거는 관심종자라는 키워드를 충분히 부정적 인식에서 긍정적 인식으로 회귀할 수 있도록 만드는 좋은 책이 될 것 같다라는 걸 제가 좀 자부하고 있어서 어, 많은 어, 다른 사람의 시선이 부끄러워 내 삶을 살지 못해서 속상해 라는 고민을 했었던 친구들이라면 꼭 봐야 할 어, 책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런 것들이 전달될 거를 생각해보니까 참 그렇게 기분이 좋더라고요. 책을 쓰면서. 네, 어, 감사합니다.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관종 양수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.